오, 패키지는 그냥 뭐 깔끔한 느낌? 아, 이거 색이 진짜 예뻐요. 이런 식으로 세로 거치도 가능합니다. 오, 잘 나왔다. 이제 휴대가 가능하겠네요. 저 아이패드 가방 또 샀거든요. 보면은 이렇게 접착력이 그렇게 세진 않거든요. 일단 붙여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life designer 제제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아이패드 악세사리 영상을 들고 왔어요. 오늘은 니케 아이패드 악세사리 리뷰입니다. 총 3가지 제품을 들고 왔는데요. 이런 분들은 영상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나는 아이패드를 달고 산다. 두 번째, 나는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거나 필기도 많이 하는데 영상도 많이 본다. 그러니까 다용도의 분들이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이패드를 작업용이나 공부용으로 쓰시는 분들, 그러니까 좀 더 사용기간이 길고 사용하는 장소도 이렇게 종종 바뀌시는 그런 분들, 이런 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각각의 제품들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이게 3단으로 분리가 되는 분리 마그네틱 폴리오 케이스입니다. 이거는 제가 색상이 정말 많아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새롭게 나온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 아이로 데리고 왔어요. 두 번째는 이제 아이패드 휴대용 거치대입니다. 제가 거치대를 사용하면서 뭐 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제 장소가 너무 협소한 곳에 많은 전자기기를 두고 있다 보니까 이게 좀 부피가 차지가 많이 되는 부분이 아쉬웠어요. 그리고 휴대용으로 이제 좀 접어서 들고 다니는 제품을 쓰면 집 말고 다른 데서 또 작업을 할 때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하던 찰나에 이 제품을 데리고 오게 됐습니다. 일단 뒤에서 자세하게 리뷰를 해볼게요. 세 번째는 이제 종이질감 필름, 나노 흡착 필름입니다. 이거는 그림을 그리시거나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탈부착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영상 화질과 필기감 모두 느낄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부착이 잘 될까? 약간 이런 의문도 있었고 폴리오 케이스 같은 경우도 떨어지진 않을까?
3단 분리면 이렇게 툭 하면 툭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니겠지? 라는 걱정들이 또 좀 있었거든요. 그런 걱정들도 뒤에 리뷰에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케이스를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사이즈는 12.9인치 사이즈이고 이거는 니케에서 제가 아주 유심히 고른 색상입니다. 지금 이 케이스가 3단으로 분리가 되는 제품이거든요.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가 되고 지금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케이스, 폴리오 케이스들인데 이런 식으로 끼워서 따로 부착하는 형식이 있고 그냥 아예 이렇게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케이스가 있거든요. 이런 케이스들은 아마 거치대를 사용할 때 붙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빼고 이제 붙여줘야 돼요. 그럼 거치대를 정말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거치대 쓸 때 이제 탈부착이 쉽게 되는 점이 이제 제일 많이 쓰게 되는 그 조합이기도 했어요. 그런데 단 불편할 때가 케이스를 낀 상태에서는 마그네틱이 탈부착이 안 된다는 점이었는데 이 케이스는 다 분리가 되니까 쉽게 부착이 가능합니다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펜슬 부분이 떨어지고 그다음에 이렇게 폴리오 부분이 있는데 저는 솔직히 이거 너무 잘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쉽게 떨어지진 않고 이렇게 당겨도 잘 안 떨어져요. 그런데 이렇게 해서 앞으로 분리를 하면 이렇게 쉽게 떨어지더라고요. 사용을 하면서 뭐 케이스가 분리가 되거나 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다음에 이 분리가 되는 이 케이스는 펜슬을 이렇게 써서 필통처럼 이렇게 들고 다녀도 괜찮아요. 이게 이제 초강력 네오디움 자석 탑재로 자성이 좀 강한 편이라고 해요. 그리고 이거 다른 케이스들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뭐 필기 모드, 자, 이렇게 뒤집어서 영상 시청 모드 모두 각도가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세로 거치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는 게 제일 좋은 이유는 아무래도 이 거치대랑 같이 사용을 했을 때겠죠. 자, 이렇게 케이스를 끼운 상태에서 이렇게 거치를 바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폴리오 케이스를 접은 상태에서도 붙나요? 하실 텐데 이렇게는 잘 붙지는 않더라고요. 무조건 이걸 떼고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거추장스럽지 않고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커버만 사용을 해서 이제 보기에는 생각보다 작업이 길어지면 목이 많이 아프거든요. 근데 이거는 휴대용이니까 이렇게 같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거치대가 이게 회전도 되고 접는 것도 돼요. 그래서 이 거치대 각도들도 좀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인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엄청 플랫하게 접히죠. 다 실리콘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패드에 흠집 나는 걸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은 거치대 사용할 때 이렇게 원래는 여기 끝에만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얘는 전면이 다 보호가 되니까 그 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이 마감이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이렇게 견고하게 조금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패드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그레이 색상 제품을 끼우면 일체감이 엄청 좋습니다. 근데 예전에는 이런데 힌지 조절하는 그게 있었는데 이제 새로 나온 제품들은 그게 좀 없더라고요. 이게 니케 케이스와 또 호환 모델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를 부착한 상태에서도 잘 떨어지지 않고 잘 받쳐줍니다. 그리고 옛날에 제가 니케 2단 거치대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필기나 그림 그릴 때는 이렇게 탄탄하게 받쳐주지 못하는 점이 아쉬웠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은 꽤나 단단하게 받쳐주는 편입니다. 엄청 세게 누르면 내려가긴 합니다. 그래도 이 정도 받쳐주면 튼튼하게 받쳐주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거치대도 기존 거치대들과 사용하기 똑같이 이렇게 다 회전이 되고 각도 조절도 다 됩니다. 제 짝꿍이 이제 그림 그릴 때 이제 써보라고 제가 이거를 줬었거든요. 근데 좋은 점이 일단 이 거치대는 좀 더 굵기 때문에 뭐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는 있겠지만 이게 이렇게 돌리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. 이 니케의 제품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고 아니면 각도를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낮춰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완전히 낮춰서 흔들리지 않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튼튼하게 또 많이 받쳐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림을 그리거나 뭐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다양한 각도로 내가 원하는 각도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아이패드 11 모델은 좀 나을 수 있는데 12 모델은 이게 무겁잖아요. 그래서 이게 힌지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넘어질 수 있으니까 붙일 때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딱 붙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
거치대가 접는 게 되면 가지고 다니기도 편한데 이렇게 정리를 할 때도 부피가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정말 좋습니다.
마지막은 이 필름 리뷰인데요. 이때까지 이제 종이 질감 필름을 쓰지 않았던 이유는 제가 반사가 좀 심해서 촬영 때문에 저반사 필름을 부착을 해놨었는데 예전 영상에서도 촬영만 아니면 당장 떼버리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었거든요. 이 좋은 화질을 가린다는 게 너무 싫었는데 제 짝꿍도 그렇고 이렇게 주변에서 종이 질감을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. 화질을 포기하는 대신에 이 그림 그릴 때, 필기할 때 소리, 그 다음에 종이 같은 느낌의 텍스처, 그 다음에 감성 이런 것 때문에 쓴다고 하더라고요. 니케 아이패드 종이 질감 나노 흡착 필름을 사용했을 때 충족되었던 부분이 바로 화질도 챙길 수 있고 그 질감도 챙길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이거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열어보니까 이렇게 천도 있고 그다음에 닦는 티슈도 있고 스티커도 있네요. 알코올 수압으로 한번 깨끗하게 닦아줄게요.
자, 그 다음에 이런 천으로 한 번 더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런 파일이 있는데 이건 보관 파일이에요. 그래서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이렇게 그냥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 제품이 좀 걱정이 있었거든요. 이거 부착력이 셀까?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 보면은 이렇게 접착력이 그렇게 세진 않거든요. 요거는 이렇게 그냥 크기에 맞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런 거 붙일 때 제가 정말 좀 똥손이어서 기포를 무조건 <laughs> 만들어요. 근데 이거는 그렇게 기포 없이 어쨌든 여기만 부착을 하면 되는 제품이니까 이렇게 저같이 똥손도 아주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. 확실히 좀 서걱서걱한? 좀 쓰는 그 맛이 있긴 하네요. 좀 밀림 같은 것도 덜하고 약간 거칠긴 하는데 그 오돌토돌한 부분이 그렇게 막 깊은 느낌은 아닌? 그리고 이걸 부착하면 이 안에 진공 상태로 만든다고 적혀져 있었어요. 저반사 필름이라고 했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해도 그렇게 크게 제 얼굴이 비치진 않죠. 저는 궁금했던 점이 이거를 붙이고 케이스를 끼웠을 때 좀 흔들리면서 떨어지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었는데 아무래도 화면이랑 딱 맞게 되어 있다 보니까 간섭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내가 이 필름을 그대로 그냥 붙여놓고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면 그냥 이대로 붙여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필름이 물 세척이 가능하다고 했거든요. 건조 후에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만약에 내가 필름이 너무 더럽다 하면 한번 씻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뗄 때는 끈적임 없이 떨어지고 이런 부착면이나 이런 데도 끈적임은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니케 제품들을 모두 보여드렸고요. 펜촉 마모도는 제가 조금 사용을 더 해봐야지 그 부분은 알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일단은 실사용들을 한번 조금 짧게나마 담아봤습니다.
그리고 이제 이 제품들은 그림을 그리시거나 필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께 좋을 것 같고, 또 작업을 아이패드로 하는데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작업을 하신다, 거치대 사용이 나는 정말 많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이 폴리오의 경우에는 구매를 하시면 애플 펜슬 펜촉을 사은품으로 증정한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달아놓을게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